네, 명장양봉은 예, 좀 한가한 시간을 이용해서 벌통을 좀 짜, 짜느냐고 좀, 어, 좀 분주하죠. 내년 봄에 일상 유황군을 전문으로 이제 쓰기 위해서 어, 지금 계속해서 지금 벌통을 짜고 있습니다. 에, 우선 이제 백오십 세트, 어, 지금 들어와 있고요. 어, 또, 어, 삼백 세트가 또 들어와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제, 에, 사백오십 세트. 이것은 이십 밀리미터 벌통이기 때문에 일반 벌통하고 좀 틀리죠. 어, 벌통 규격이 이제 이십 밀리미터입니다. 이거는. 어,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십이라고 써 있죠. 이십 밀리미터. 음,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렇게 이제 보시면, 예, 이십 밀리미터 벌통이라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. 이십 밀리미터나 삼십 밀리미터, 예, 두꺼운 벌통의 단, 예, 장점은요, 어, 겨울에 따뜻하고 여름에 시원하다는 얘기죠. 그래서, 어, 보통 이제 한 장벌 같은 통수를 기-, 계산했을 때 한 장벌 정도 이상 더 들어갑니다. 벌 안에 속이 내용이. 그래서 내년에 계획은, 예, 일상 이왕으로, 어, 그래서 삼 단으로 준비해서 한 이백 개를 가지고, 어, 꿀을 딸 예정을 가지고 있습니다.